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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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아, 아, 굿모닝. 야, 잡아. 밤엔 잠이 안 오고 아침엔 잠이 오고 미쳐 미쳐. 왜 이런겨? 아, 나 왜 이런겨? <laughs> 아, <laughs> 아이, 진짜 웃기네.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아, 오늘도 없지롱. 아, 오늘도 햇빛이 찬란하군. 햇빛이 찬란하다. 침대에서 내려왔습니다. 아주 큰 발전을 했어요. 여기서 일어나야 되는데 못 일어나겠어요. 아, 오늘 뭘 할 거냐면, 여러분, 제가 여기가 사 점 오 평이잖아요. 나의 삶의 질을 좀 자랑하려고요. 나는 정리충이거든요. 아직 청소를 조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반대편은 제가 청소하고 보여드릴게요. 근데 언제 할지 몰라. 아무튼 오늘은 정리왕의 원룸 정리 자랑하는 거. 이따 좀 이따가. 머리 어제 밤에 감고 보통 바로 자거든요. 감은 거 안 갔네. 그래도 기름기 없죠? 밤에 감고.
진짜 충격적인 게 아까 아침이었잖아요. 지금 몇 시인지 아세요? 다섯 시 삼십이 분. 그래도 나 오늘 뭐 했어? 카페 가가지고 앱 공부했어요. 그래갖고 오늘 편의점에서 그 계란 사왔거든요. 근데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미니언즈 구운 계란. 내가 미니언즈는 못 참지. 내가 또 수납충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갔는데 계란 수납함이 이렇게 팔더라고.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면 되나봐, 계란을. 삶은 계란 잘 안 들고 다니는데 그래서 가방에 들고 다니면 다이어트 되는 거. 귀여운 거 그냥 한번 사봤어요. 귀엽잖아요. 계란도 수납 잘해야지. 아무튼 제가 수납 팁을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요즘 맨날 러닝을 하고 있어서 러닝 러닝 러닝인지 런닝인지 러닝은 런닝이지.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뛰거든요. 이렇게 선크림 바르고 뛰는데 이게 땀이 자꾸 눈이랑 막 이렇게 들어가. 블랙핑크 첫날이니까 무난하게 조던으로 뜯는 데가 어디야? 한번 뛰고 와가지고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설명도 <laughs> 나발이. 뭘 하면 그 다음 거 할 사이에 최소한 세 시간은 누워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힘이 나. 나는 왜 이럴까? 아, 왜 이렇게 뜯는 게 없어? 아무튼 이거 땀 냄새 나는 거 아니야. 맨날 빨리 또 귀찮아서 안 하겠는데? 십오 분만 뛰고 올게요. 청소를 해요. 제가 또 다시 노잼, 인생 노잼 시기가 찾아와가지고 유잼을 찾으려고 부단히 노력 중인데 갈수록 쉽지 않아. 출발. 해 다 넘어가서 안 발라도 될 것 같은데 원래 선크림 이거보다 많이 바르는데 운동할 때 절대 입으면 안 되는 이거 백신 접종 티. 또 이것도 좀 티네? 아, 너무 관종 같다 야. 와, 이거 괜찮네. 이 정도가 괜찮네. 이게 땀이 눈이 따가워. 시계는 워치, 시간은 타임.
여섯 시부터 뛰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일 분. 오늘도 이십 분 뛰기 성공, 안 쉬고 뛰기 성공. 그거 아시죠? 러닝머신 이십 분이랑 땅 밀고 이십 분이랑 다르거든요. 아이고 오빠 땀나. 내가 백 퍼센트 다 땅을 밀면서 하는 거니까 팁이 있어. 옛날 육상 훈련 받을 때 호흡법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오 분도 못 뛰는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잘 뛰는 분들의 팁이 아니야. 습습 후후. 이게 숨을 두 번 나눠서 마시고 나눠서 뱉으면 훨씬 쉬운 거. 아, 이제 가야지. 아, 깔끔하게 많이 뛰지도 않아요. 너무 에너지를 다 쓰면 내일 뛰기 싫으니까 딱 이십 분만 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늘이 꾸릉꾸릉한데 비는 안 올 것 같고. 어, 여기는 맑네. 여기는 똥물, 여기는 하늘, 이거는 지하철. 오자마자 기절. 화장실 앞에 누운 게 아니라 원룸이라서 화장실 앞인 거예요. 아우, 일단 좀 눕자. 아우, 힘들어 힘들어. 아우. 요즘 제가 도가 지나친 무기력과 우울함으로 지금 또 일곱 시 반이 됐거든요. 밥을 먹어야 되는데 제가 진짜 밥만 먹고 공간 활용 팁에 대해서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오늘이 말복입니다, 여러분. 삼계탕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걸 먹고 기운을 좀 차려야겠어. 음, 음. 웃자, 웃자짜. 삼계탕 먹고 올게요. 맛있는 거. 다 먹은 거. 어, 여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건강하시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기분이 째지네. 아우, 배부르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다. 어떡하면 좋냐. 엄청 어떡하면 좋지? 진짜 어떡하면 좋지? 와, 여러분 씻고 누웠는데 나 오늘 이 기분으로 아무것도 못하겠어. 오늘 뭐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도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아요. 하루 마감. 수납 팁은 제가 내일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미쳐 미쳐 못해 못해. 생각해보니까 오늘 외출을 세 번이나 했네. 그러니까 내가 힘들지. 카페 갔다가 아까 러닝 갔다가 밥 먹으러 또 나갔잖아. 아, 힘들만 하네. 아, 한결 마음이 편해졌다. 아우, 잘. See you tomorrow. 원바. 믿기 힘들지만 다음 날입니다. 심지어 두 시 삼십육 분이에요. 계속 누워있진 않았어요. 오늘 아침에 필라테스 갔다 와가지고 내가 지금 힘이 없어요. 아침부터 운동을 해가지고 내가 미쳐 미쳐 잠 너무 와. 미쳐 미쳐 몸이 나른나른해. 아, 한 시간만 자야겠다. 이, 이 기분으로 나 촬영 못해. 이 기분으로 나 촬영 못해. 야. 다섯 시 사십삼 분. 아, 하루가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운동도 힘들었지만 아침에 제가 여덟 시에 일어났어요. 정확히 일곱 시 오십삼 분 커피를 내리려고. 너무 커피에 의존을 하는 것 같다. 에티오피아에서 사온 커피 세, 밤이니까 세, 세 번만. 아이씨, 여기 넣는 게 아니지. 아이씨.
어, 잠아. 커피를 안 먹어보자. 아이, 너무 나는 커피 중독자가 아닌가. 그랬더만 지금 바로 내가 중독이 드러나네? 운동을 해서 그런가, 아침에. 아니면 커피를 안 먹어서 그런가. 아니면 둘 다라서. 왜냐면 제가 낮잠을 진짜 오랜만에 잤어. 오늘 너무 피곤하네. 아, 뭐야. 그거 먹고 청소하고 알려드릴게요. Smell so good. 카페 하는 친구가 이거 나한테 내려 먹으라고 깜짝으로 보내줬어요. 한 땀 한 땀 내려 먹으라고. 어려운 커피의 세계. 오늘 하루가 이렇게 지나가다니. 커피. 아, 오, good. 냉동실에 넣어놓은 백 퍼센트 호밀 다이어트. 이거 비싼 잼. 오스트리아 유명 잼. 해동이 덜 됐어. 그래 그냥 먹는다. 왜냐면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다. 대충 살자. 아이, 차가워. 까칠까칠해. 아, 이거 브런치 메뉴인데 내가 디너로 먹고 있어. 아, 차가워. 아우, 얼, 얼음이네, 얼음. 메밀, 여러분 다이어트 식품 메밀 백 퍼센트 그 무침을 해먹다가 초장을 흘렸어. 기절하는 줄 알았어. 빨갛게 묻어있어가지고 제가 런드리고 여기 세, 세탁을 맡겼거든요. 자국이 없어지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일단 왔어요. 과연 얼룩이 지워졌을 것인가. 오, 대박! 헐, 대박! 초장이 없어졌어. 오, 미쳤다. 아, 아, 아. 어, 이거를 제가 그냥 매트인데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지금 홈트를 하는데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요가 매트가 이 집에 두기 너무 과분해. 그리고 요가 매트 말아놓기 싫잖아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귀엽고. 여러분 이제 드디어 수납 실평수 사 점 오 평 원룸에 대한 수납왕의 설명이 시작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옷장인데요. 여기 사계절 옷이 다 들어간다니까 놀라시는 분들도 계셔갖고 최초 공개 <laughs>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안에 어떻게 생겼냐? 자, 옷을 이걸 열면 자, 일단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섹션이 중요합니다. 섹션. 섹션이 한국말로 저는 물건을 찾는데 시간을 쓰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너무 귀찮아. 다 이렇게 뭐가 필요한지 다 있어. 여기는 제, 저의 주된 옷인 맨투맨 존. 이 두 겹이니까 꽤 많죠. 전 맨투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외출용 여름옷. 여기는 잠옷. 얘네가 목이 늘어나거나 해지면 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운동 요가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롱패딩은 부산 집에 있습니다. 여기 도저히 넣을 수가 없어서 이만, 이만큼 차지해가지고 그거 빼곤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원피스 존. 여기는 하체 존, 바지, 하의 존, 하의. 여기는 이제 니트 같은 걸 좀 넣어놨습니다. 모자나 이런 거 잡다한 것들. 얘 다예요. 충분합니다. 모자들도 좀 있고. 겨울 외투도 이 정도 이게 다예요. 올해는 좀 하나 뭐 살려고. 이게 진짜 오래 입었는데. 여기 까죽까죽한 거 하나 더 있어. 이게 왜냐면 어떻게 왜 이렇게 걸어놨냐면, 아이고 뭐 떨어졌네. 그 저는 이 니트 재질, 코트 재질 이거 이 자국 남는 거 진짜 극혐하거든요. 이런 걸 해서 좀 둥글게 해놔가지고 이렇게 걸어놓는 편입니다. 이거 진짜 극혐해요. 이거 진짜 오래됐어. 이거 육 년인가 됐어. 이 코트 비싼 거.
비싼 값을 합니다. 예. 끝. 어, 그래서 저의 정리 습관은 귀찮음에서 왔다. 실핀 하나도 어디 있는지 머릿속에 다 있거든요. 찾기가 너무 귀찮아. 막 어딨지 이게 너무 귀찮아. 누워있는 시간을 최대로 하기 위해 생긴 습관이에요. 아, 옷을 버리는, 버리지 못하는 우리 배여사님도 굉장히 뭘 못 버려요. 못 버려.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한 달에 한 번 입을까 말까 한다. 그것은 옷 수거함에 넣어도 되는 것입니다. 아, 이거 언젠가 입을 것 같은데 그러잖아요? 언젠가 안 입어. 옷 수거함에 넣잖아요? 뒤돌아서면 진짜 그 개의 존재를 까먹는다니까? 난 확신할 수 있어요. 집이 무거우면 안 돼. 기분이 안 째져. 또 뭐가 있을까? 수납도 좋아하는데 기본적으로 물건을 쟁여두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정리 전에 물건의 양을 줄이는 게 먼저다. 그것이 사 점 오 평 삶의 질의 비결이다. 어, 여기 입구, 입구인데 땅 사이즈 꽁꽁한 거 사가지고 이건 놔둬가지고 이런 거 놔둘 데가 없어서 입구에 놔뒀어요. 밑에는 신발, 두 번째 칸은 맨날 들고 나가는 가방. 이건 또, 또 보이면 안 되거든. 근데 또 노란색 톤 맞춤. 그리고 여기는 마스크 찾는 것도 너무 귀찮아. 이렇게 나갈 때 일 초도 허비하면 안 돼요. 저희 집은 이 전자도어가 없어요. 보시면 전자도어가 없죠. 갖고 열쇠 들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열쇠도 일 초의 그 망설임이 있으면 안 돼요. 예, 노랑노랑 깔맞춤 해놨어. 식량 창고 뭐 없는데? 아무튼 이것도 먹는 거 여기 두유 전후 카레, 저 인도 카레 도대체 언제 먹냐? 카레는 쟁여놓는 편이고, 어, 그 커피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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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놓는 편입니다. 별거 없네.
딱히 뭐 하고 보니까 없네. 별로 팁이 없네. 나 엄청난 팁이 있는 줄 알았는데? 왜냐면 우리 집 진짜 좋거든요. 다들 엄청 좋아해. 놀러 오면. 자부심이 있는데 이거 팁이 별로 없네?
단소 관련해서 쟤한테 왜 설명하다 말았냐, 단소를 왜 집착하냐, 단소 빌런의 단소 근황. 그날 이후로 한 번도 불지 않았다. <laughs> 인강을 끊었잖아요. 끝난 거 아니야. 만료된 거 아니야. 어머! 이십, 보름 남았네. 보름 안에 마스터해야 돼. 어머, 이 날릴 순 없지. 돈 내고 끄는 건데. 아, 단소를 왜 불고 싶어 하냐면 악기를 한번 그 하나쯤 다루는 게 이제 사람들의 어떠한 그런 거잖아요. 처음엔 통기타를 배우고 싶어서 십오만 원짜리인가? 그 통기타를 샀어요. 한 며칠 열심히 했어. G코드를 잡는데 손가락이 안 돼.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그래갖고 그때 흥미를 많이 잃었어요. 나는 손가락이 안 되는 사람이구나. 아직까지 예쁜 장식용으로 있고, 그 뒤에 미국에서 우쿨렐레를 해봐야겠다. 왜냐면 통기타는 들고 다니기가 너무 번거로워. 근데 안 했지. G코드가 문제가 아니었어. 나의 정신력이 문제였어. 저기 있어.
예쁜 쓰레기가 되었어. 그리고 무엇보다 현악기는 이 뭐냐 튜닝을 해줘야 되잖아요. 너무 귀찮아. 그리고 나는 절대 음감이 아니기 때문에 튜닝할 때 뭐 필요해. 아, 안 되겠다. 이건 나의 한계를 넘었다. 그러다가 이제 한국의 소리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아, 단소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한 오 년 전이요. 보면 튜닝 필요 없죠? 그리고 가볍잖아요. 가방에 꽂고 다니면 되니까 여행할 때 언제 어디서나 불 수가 있단 말이야. 무엇보다 이렇게 호신이 가능해. 이거다. 나는 단소를 해야겠다. 이 국뽕이 차오르는 한국 악기. 구강, 구강 구조가 단소 소리에 굉장히 적합하게 되어 있어요. 약간 윗입술이 튀어나와 있어서 소리가 굉장히 잘 나. 이거다 했는데 나의 의지력이 문제였다. 국립무왕태가 문제가 아니었다. 보름 남았다. 그러한 이야기다. 마무리를 못하겠다. 큰일 났다. 아, 너무 귀찮아. 세상이 너무 귀찮아 요즘에. 근데 할 게 많아. 제가 여러분 제가 누워만 있는 게 아니야. 내가 할 게 머리카락 머리카락 좋아. 아, 머리카락 방금 닦았는데 왜 이렇게 많아? 아, 미쳐 미쳐. 나 머리카락 극혐하는데. 아무튼 여러분 집에 누워있을 때 정리를 잘하고 쾌적해야지 누워있을 때 기분이 째집니다. 여러분 열심히 청소를 하자. 아, 큰일 났어. 마무리 못하겠어. 이게 저의 인생. 그 여러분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방.